안녕하십니까, 제주경마 안진입니다. 자, 2016년 4월 3주차로 치러지는 제주 토요 중경경주. 자, 미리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자, 지금 금주까지 합치면 4월 첫째 주, 2주차, 그리고 3주차 총 3번을 이렇게 미리 보는 승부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잘 아시겠지만 미리 보는 승부처 계속해서 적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금주도 토요일날 중경경주의 편성이 거의 확실시되는 중경주 딱 한 경주를, 자, 미리 점칠 수 있는 어느 정도 압축을 풀어드리면서 우리 경마 팬들한테 좋은 내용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주, 둘째 주 계속해서 이제 중배당 이상의, 지난주 같은 경우는 10.1배당을 딱 두 방으로 적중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내용을 계속해서 평일날 더 좋은 내용으로 미리 보는 승부처, 좀 시간만 많이 주어진다면 앞으로 금요일, 토요일 양일간 나눠서 준비를 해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개인적으로 취재 등으로 상당히 바쁜 시간을 쪼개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딱 한 경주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금주 토요일날 중경경주 초반 경주가 거의 확실시 되는 경주입니다. 자, 제주마 경주 단거리 800m로 치러지고 하위군 800점 이하 편성입니다. 자, 상위군, 하위군 해가지고 지금 총 5마리 강한걸, 개선문, 청록비상, 세화달, 장군문군 이러한 마필들의 인기마이고, 위에 강한걸, 개선문, 청록비상이 그나마 좀 근소하지만 앞서 있기 때문에 좀 많은 인기를 팔려줄 수밖에 없는 마필들입니다. 여기에 이제 선군전을 치르고 있습니다만 도전을 가능할 수 있는 해와달, 장군, 멍군 등이 강력한 도전세의 마필들이죠. 자, 강한걸 같은 경우는 지난주였죠. 지난번에 선군전 첫 도전에서 출발이 꼬이면서 좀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던 그런 마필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주거리죠. 800m 주거리에 또 훈련도 상당히 열심히 했고 준비 과정 그리고 마필의 상태가 지난번보다 상당히 많이 보강이 되었습니다. 이 강한거리 100% 능력 말하고 과신하지는 못하더라도 지금 조교시에 호전된 발걸음이라면 인도 편성에서는 자기의 능력 걸음은 충분히 보일 수 있는, 자, 미리 얘기해 줄 수 있는 충마 선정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마필들입니다. 큰 배당 메리트는 나와주지 않겠습니다만, 자, 이 강한 거를 축으로 개선문, 청록비상이 많은 인기를 잠식할 것이고, 여기에 이제 해와달, 장군, 멍군 등이 압축을 해줄 수 있는 복병 세력이 되겠는데, 항상 그랬습니다. 미리 보는 승부처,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이라면 뭐 굳이 이렇게까지 시간을 투자할 필요 없겠죠. 자, 안진이 첫 주, 둘째 주, 뭐 굳이 입이 아플 정도로 긴 설명하면 뭐 하겠습니까? 자, 이번 3주초도 좋은 내용이 있습니다. 분명히 처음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강하게라는 마필은 물론 아직 신의 마필로서 출전 경험도 많지 않고 앞으로 나아질 걸음이 더 완성도는 필요한 마필이지만 편성 자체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는 자기의 능력으로 충분히 가능하다. 자, 후차권에서 개선문이 최근에 이제 발걸음에 대한 변화, 지난번에는 사실상 그렇게 완전치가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 이상 인기마로 부흥을 했습니다. 그 당시 제가 그 마필에 대해서 충분한 내용을 드리면서 분명히 조교 보시는 분들이나 조교 과정을 아시는 분들은 많은 추천을 해드릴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방송에도 그렇고 현장에서도 이 마필은 아직은 변화가 부족하기 때문에 과한 인기 시 무조건 잘라드릴 수 있는 그런 마필로 설명드립니다. 이번에는 분명히 다른 모습이 가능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그리고 청록비상도 최근에 발걸음이 계속 나아지는 마필이고, 해와달 장군멍 같은 경우는 초반 순발력이 상당히 좋지 않은 반면에 후반 탄력적인 걸음이 상당히 좋은 마필, 앞선이 무너진다면 해와달 장군멍군이 이변이 충분하다고 말씀드려요. 자, 안진은 이번 레이스에서 자, 강한 걸 축으로 딱 세 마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선문, 청록비상, 해와달입니다. 조교시의 발걸음이라면 이 세 마필에서 끝납니다. 여기서 딱 두 방으로 딱 때리고 받치고, 자, 미리 보는 승부처에서 말씀드립니다. 딱 강한 거를 현장에서만 이상이 없다면 강력한 축으로 세워서 딱 두 방으로 때리고 받치고 주력이냐 방어냐 적중에 대한 상당한 자신이 있습니다. 자, 미리 보는 3주차, 4월 3주차 승부처 분명히 우리 경마팬들한테 좋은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딱 두 방에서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